상위에 노출된 이후가 진짜 마케팅의 시작이에요. 안녕하세요. 마브사끼 채널의 남규입니다. 여러분, 상위에 노출이 되면 잘 팔릴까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럴 수 있다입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누구나 사용하는 호불호 없는 제품에다가 저관여 제품이고 가격 경쟁력이 없을 때 주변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훨씬 싸게 가져올 수 있다든지 건물이 있거나 노동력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저임금으로 버틸 수 있다든지 등등 어, 이때에는 마케팅 기획에 많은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많이 노출시키면 잘 팔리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몇 년 동안 가격 경쟁력을 갖추면서 브랜드를 확장시켜 나가야 되는데 절대 쉬운 일이 아니겠죠. 특히 물건을 떼다가 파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원가로 판매하시다가 세금 폭탄 맞으시는 분도 저는 봤고요. 잔업이 너무 많아져서 브랜딩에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도 봤어요. 지금 이천십구 년이고 올해의 트렌드 키워드가 concepting이랍니다. 가성비나 품질보다 컨셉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인구수는 점점 줄지만 취향은 점점 달라지고 있어요. 이전에는 가격만 봤던 사람들이 어느 날부터 판매자를 보고 산다든지 활동하는 커뮤니티에서 추천을 받아서 구매하고 있어요. 점점 더 세분화된 시장으로 가는 거죠. 상품은 똑같지만 스토리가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가령 오 년 전에 네이버에다가 사과라고 검색을 했다면 어떻게 나왔을까요? 좀 저렴한 사과가 있었을 것이고 좀 비싼 사과가 있었겠죠. 소비자는 이 둘 중에서 골랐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에는 어떤가요? 네이버 푸드윈도를 보면 상세 페이지 상단에 나오는 것이 누가 생산하나요? 두 번째는 어디에서 생산되고 있나요? 이거예요. 소비자들은 자신에게 필요 없는 상품들을 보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상단에 몇 개가 팔리고 얼마나 유명한 브랜드인지가 아니라 판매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어필한다는 거, 그리고 그 가치에 공감해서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네이버 같은 큰 플랫폼에서 따로 푸드 윈도를 만들 정도가 된다는 것, 어, 이것은 어떤 사회적인 브랜드만 가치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브랜드도 굉장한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굉장한 변화의 시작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많이 팔리는 것도 유지하면서 브랜드도 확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예를 들자면 가치, 철학, 포지셔닝, 차별화 같은 단어들하고 친해져야 한다고 봐요. 누가 우리의 고객일까? 구매한 사람들은 왜 우리 상품을 구매했을까? 상품평을 안 쓰는 사람들은 왜 안 쓸까? 이 사람들을 상품평을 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식으로 마케팅적으로 사고를 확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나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 본질에 대한 갈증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요. 여기서 극단적으로 보자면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에스엔에스 같은 플랫폼에 비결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상위 노출, 타겟팅 광고, 대행사를 찾습니다. 또 마케팅 본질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 개편, 브랜딩 점검, 설문조사 등을 고려하게 돼요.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좀 극단적이었지만 전자는 새로운 고객만 신경 쓰는 것이고 후자는 기존 고객도 신경 쓰는 거예요. 이 작은 차이가 일주일, 한 달, 뭐 두 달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갈수록 벌어지게 됩니다. 신제품을 만들었는데 충성 고객이 없다 보니까 계속 광고에만 의존하는 악순환이 벌어지게 돼요. 제가 컨설팅을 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표님들이 브랜딩 이야기를 하세요. 그중 절반은 가만히 들어보면 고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대표님의 미래, 야망에 대한 이야기가 대다수였어요. 어, 가령 우리 사이트는 심플하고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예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관리를 안 하고 불친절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고객의 말을 듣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내가 듣고 싶어하는 결과물만 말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지 마시고 창업 초기에 생각한 비전과 열정, 그리고 지금까지 우여곡절을 겪었음에도 가꾸어 왔고 앞으로도 가꾸어 갈 가치에 대해 깊은 고민들을 들려주세요. how는 대행사가 제일 잘 압니다. 하지만 why는 대표님들이 제일 잘 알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현재 하는 일이 마케팅 코칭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종종 이렇게 어, 제 생각들을 가볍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꾸준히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브사끼 채널의 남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